SK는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위치한 기타 금융업체입니다. SK는 2024년 2월 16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3.91% 상승한 19만 4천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1월 17일 대비 약 26.80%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4년 2월 2일 19만 9,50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10월 6일 13만 4,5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4년 2월 1일 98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8월 29일 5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SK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3.69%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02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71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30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2월 1일 가장 많은 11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1월 24일 가장 많은 4,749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22.8%에서 약 24.34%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4년 2월 16일 약 24.34%, 최저 지분율은 2023년 6월 29일 약 22.09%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33조 원이며 2015년 39조 대비 약 238.49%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3조 원으로 2015년 1조 대비 약 160.83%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2.76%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1조 원으로 2015년 5조 대비 약 마이너스 118.25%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0.76%입니다. SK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14.02배이며 지난 2015년 3.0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559.84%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18배이며 지난 2015년 0.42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57.59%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0.49%, ROE는 마이너스 1.28%입니다. SK의 시가총액은 14조 2,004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8위, 코스피 종목 기준 26위, 기타 금융업 기준 6위입니다. 매출액은 133조 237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3위, 코스피 종목 기준 3위, 기타 금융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3조 6,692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1위, 코스피 종목 기준 11위, 기타 금융업 기준 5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1조 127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424위, 코스피 종목 기준 813위, 기타 금융업 기준 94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SK에 대해 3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메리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27만원을 제시하였고 SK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24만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25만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25만 2,500원에서 24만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14만 9,500원에서 19만 4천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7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SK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3년 7월 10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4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